상황이 많이 좋고요. 지금 여러 PDP 표현해 보시면 달려 있습니다.
음,
네, 개발은 됐는데 이제 상용화로 된 건 아니고요. 개발된
어, 저희 회사는 천구백칠십 년 설립 이래로 브라운관에서 많은 수익을 내고 있었습니다. 하지만 미래에 대한 기술 개발도 게을리는 하진 않았는데요. 천구백구십 년대 들어서 새로운 디바이스에 대한 연구 개발의 결과로 저희 천구백구십팔 년 사십이 인치 피디피를 처음 개발에 성공하였습니다. 지금 보고 계신 제품이 바로 그 제품이 되겠는데요. 어, 이 당시 일본이 십 년 전부터 진행되어 왔던 거를 저희는 이 제품 개발을 계기로 십 년 이상 기술 격차를 줄이는 계기가 되었습니다.